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거만초 아금문견 특수지 언해열애 진실의 개법장진언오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아라다옴 아라나 마라다. 지장본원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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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십이 품 보고 들어 얻는 이익. 그때 세존께서 정수리 위로부터 백천만억의 큰 호상광을 쏟아 놓으셨다. 이른바 백호상광, 대백호상광, 서호상광, 대서호상광, 옥호상광, 대옥호상광, 자호상광, 대자호상광, 정호상광, 대정호상광, 벽호상광, 대벽호상광, 홍호상광, 대홍호상광, 녹호상광, 대록호상광, 금호상광, 대금호상광, 경운호상광, 대경운호상광, 천륜호광, 대천륜호광, 보륜호광, 대보륜호광, 일륜호광, 대일륜호광, 월륜호광, 대월륜호광, 궁전호광, 대궁전호광, 해운호광, 대해운호광이었다. 정수리 위에서 이런 호상광을 놓으시고는 미묘한 음성으로 전령팔부인 비인 등 모든 대중에게 이르렀다. 듣거라, 내가 오늘 도리천궁에서 지장보살이 인간과 전생의 이익을 주는 부사의한 일과 성현의 지위에 오르게 하는 일과 십지를 증득한 일과 필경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서지 않게 하는 일들을 더 높이 찬탄하리라. 이 말씀을 하셨을 때 회중에 있던 관세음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무릎 꿇어 합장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여, 이 지장보살마살은 큰 자비를 갖추시고 최고중생을 가엾이 여기시어 천만억 세계에서 천만억 몸으로 화현하시며 지니신 공덕과 부사의한 위신력을 저는 이미 들었나이다. 세존께서 시방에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과 더불어 이구동성으로 지장보살을 찬탄하시오는데 어찌하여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이 그 공덕을 말씀하셔도 오히려 못다하옵니까? 또 앞서도 세존께서 널리 대중에게 이르시며 지장보살의 이익에 대한 일을 찬양하고자 하심을 배웠나이다. 세존이여, 현재와 미래 일체 중생을 위하사 지장보살의 부사의한 일을 말씀하셔서 전령 발부들로 하여금 우러러 예배하고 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부처님이 관세음보살에게 이르렀다. 그대는 사바세계에 큰 인연이 있노니 만약에 하늘이거나 용이거나 남자거나 여자거나 신이거나 귀이거나 육도의 어떤 재고 중생이라도 그대는 명호를 듣거나 그대의 형상을 보거나 그대를 흠모하거나 그대를 찬탄한다면 이 중생들은 모두가 위없는 도에서 물러가지 않고 항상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서 묘한 낙은 다 받을 것이며 장차 인과가 익어지면 부처님의 수기를 받으리라. 그대가 이제 큰 자비로서 중생을 불쌍히 여겨 내가 지장보살의 부사의한 이익에 대하여 밝혀 말하는 것을 듣고자 하는구나. 그대는 잘 들으라. 내가 이제 말하리라. 관세음보살이 말씀드렸다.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여, 즐거이 듣고자 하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미래나 현재 모든 세계 중에 어떤 하늘 사람이 누리던 천복이 다하여 온 세상이 나타나고 혹은 악도에 떨어지게 되었더라도 이런 하늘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그런 모양이 나타날 때 혹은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고 혹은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고서 한 번 우러러 한 번만 절하더라도 이들은 다시 천복이 더하여져 계락을 크게 받고 영영 삼악도의 벌을 겪지 않으리라. 더구나 이 보살을 보고 듣고는 향꽃, 의복음식, 호배영락 등으로 보시 공양함에 절야 얻게 되는 공덕과 복리는 한량없고 가없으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또 만약 미래나 현재 모든 세계에서 육도중생의 명을 마치려 할 때 지장보살의 명호를 들려주어 그 한 소리만 귀에 들어가게 하여도 이 중생들은 영원히 삼악도의 고통을 겪지 않으리라.
하물며 임종할 때 부모나 권속이 죽는 사람의 사택, 재물, 보배, 의복 등을 바쳐서 지장보살의 형상을 만들고 그리며 혹은 앓는 사람이 죽기 전에 길을 아는 권속이 그를 위해 그의 재산으로 지장보살의 형상을 만들고 그리는 것을 알려서 병자가 눈으로 보고 듣게 하매서랴. 이 사람은 지은 업보로 중병을 앓는 것이 마땅하더라도 그 공덕을 입어서 곧 낫게 되고 수명도 더하리라. 이 사람이 만약 업보로 명이 다하여 지어놓은 모든 죄장과 업장으로 악도에 떨어지는 것이 마땅하더라도 그 공덕을 입어서 죽은 뒤에 바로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 아주 묘한 낙을 받고 모든 죄장도 다 소멸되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또 만약 미래세에 어떤 남자나 여인이 혹은 젖먹이 때나 혹은 세 살, 다섯 살, 열 살 아래에 부모나 형제 자매를 잃고서 그 사람이 장성한 뒤에 부모나 권속들을 생각하고 그리워하매 어느 곳에 떨어졌는지 어느 세계에 태어났는지 어느 천상에 났는지 모르거든 이 사람이 만약 능히 지장보살의 형상을 만들거나 그려 모시고 그 명호를 부르며 한번 우러러 한번 절하면서 칠 일이 되도록 전 마음이 물러가지 않고 예배하고 공양한다면 이 사람이 권속이 설사 악업 때문에 악도에 떨어져 여러 겁을 지나게 될지라도 남녀 형제 자매가 지장보살의 형상을 만들거나 그려서 우러러 예배한 공덕을 입어 곧 해탈하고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 아주 묘한 낙을 받게 되리라. 죽은 사람이 복력에 있어서 이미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 낙을 받고 있다면 그 공덕으로 성스러운 인연이 더하여서 무량한 낙을 누리게 되리라. 이 사람이 또 능히 삼칠일 동안 일심으로 지장보살의 형상에 점례하며 그 명호를 염하여 만 번을 채우면 보살이 가없는 몸을 나타내어 그 권속이 태어난 세계를 다 알려주며 혹은 꿈속에서 보살이 큰 실력을 나투어 친히 이 사람을 거느리고 여러 세계에 나아가서 권속들을 보여주느니라. 또 능히 날마다 보살의 명호를 천 번씩 염하여 천일에 이르면 보살이 그가 사는 곳에 도지신을 시켜 충신토로 돌보게 하며 현세 이 의식이 철철 넘치고 괴로운 질병들을 얻게 하며 어떤 횡액도 그제 문안에 들지 못하게 하거든 하물며 그 사람의 몸에 미치게 하랴. 이 사람은 필경의 보살의 마정수기를 받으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또 만약 미래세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광대한 자비심을 내어 일체중생을 제도하고자 하거나 위없는 보리를 닦고자 하거나 삼계에서 뛰어나고자 한다면 이 모든 사람들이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거나 명호를 듣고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하여 혹은 향꽃 입어 봄을 음식으로 공양하고 접례하면 이 선남녀들은 소원이 속히 이루어지고 영원히 장애가 없게 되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또 만약 미래세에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현재와 미래의 백천만억의 여러 소원과 백천만억의 여러 일들을 이루고자 하거든 다만 지장보살에게 귀의하여 그 형상에 우러러 공양하고 찬탄하면 그 모든 소원과 그 하는 바가 다 성취되리라. 또 지장보살이 큰 자비로서 영원히 나를 지켜주기 원한다면 이 사람은 잠자는 꿈속에서 보살의 마정수기를 받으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또 만약 미래세 선남자 선여인이 대승경전을 깊이 존중하여 부사의한 마음을 내어서 독송하고자 하는데 비록 밝은 스승을 만나 가르침을 받아 익혀도 외웠다가는 금방 잊어서 긴 세월이 흘러도 능히 독송하지 못하는 것은 이 선남녀가 묵은 업장이 없어지지 않는 때문에 대승경전을 독송하는 성품이 없는 것이니 이러한 사람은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고 형상을 보고서 본심을 다하여 공경하게 그 사실을 아뢰고 또 향꽃 의보 온갖 장엄구로서 보살을 공양하고 깨끗한 물 한 잔을 하루낮 하룻밤 동안 보살 앞에 올렸다가 합장하고 마시되 머리를 돌려 남쪽으로 향하고 입을 댈 적에는 지극히 정중한 마음으로 해야 되느니라. 물을 마시고는 오신채 술, 고기, 사음, 망어, 살생을 칠 일 혹은 삼칠 일 동안 삼가하면 이 선남자 선여인은 꿈에 지장보살이 가없는 몸을 나타내어 이 사람 처소에서 관정수 주는 것을 다 보게 되리라. 그 사람이 꿈을 깨면 바로 총명을 얻어서 경전을 한 번 들으면 길이 기억하여 다시는 한 글귀 한 게송도 잊지 않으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또 만약 미래세에 어떤 사람들이 의식이 부족하여서 구하여도 원대로 안되며 혹은 질병이 많고 혹은 흉하고 쇠퇴한 것이 많아서 집안이 불안하고 권속이 흩어지며 혹은 빗나가는 일들이 많이 닥쳐서 몸을 괴롭히고 꿈에도 놀래는 일이 많거든. 이러한 사람들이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거나 그 형상을 보고 지극한 마음으로 공경하여 만 번을 염하게 되면 이 모든 여의찮은 일이 점점 없어지고 안락하게 되며 의식도 풍족하여지고 꿈속에도 모두가 편안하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또 만약 미래세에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혹은 생활에 필요해서나 혹은 공적 사적 일 때문에 혹은 나고 죽는 일 때문에 혹은 급한 일로 깊은 산림에 들어가거나 강이나 바다 같은 큰 물을 건너거나 혹은 험한 길을 지나게 될 적에 이 사람이 먼저 지장보살의 명호를 만 번 염한다면 그가 지나는 곳에 토지신이 호위하여서 행주자와에 언제나 편안할 것이며 호랑이, 사자 같은 온갖 동물을 만나도 능히 해치지 못하리라. 부처님이 관세음보살에게 또 이르셨다. 이 지장보살은 염부제에 큰 인연이 있노니 만약 모든 중생들이 보고 들어서 얻는 이익에 대하여 말하자면 백천겁에도 능히 다하지 못하리라. 이러함으로 관세음보살이여, 그대는 신력으로서 이 경을 유포하여 사바세계 중생으로 하여금 백천만 겁토록 길이 안락을 누리게 하라. 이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내가 지장 위신력을 보아하니 항사겁을 설파해도 어려우니 한 생각 잠 보고 들어 점례해도 인간 천상 이익됨이 한량없네. 만약에 남자나 여자나 용신 보가 다해 신이 보가 다해 악도에 뚝 떨어질 때 치심으로 지장존상 귀하면 수명은 점점 늘고 죄장멸하리. 어렸을 때 부모 형제 여의구서 그 혼신 태어난 곳 알지 못하고 형과 누이 동생 모든 친족 태어난 후 아무도 영판 모를 때 지장 형상 만들거나 그림 그려 슬픈 생각 점례하며 끊지 않고 삼칠일에 그 명호를 염한다면 지장보살 가없는 몸 나타내어 그 권속들 태어난 곳 보여주고 악도 중에 떨어져도 건져주리. 만약 능히 처음 마음 대전치 않으면 거룩한 마정 숙이고 받게 되리. 위없는 보리도를 닦고자 하고 삼계 괴로움을 벗고자 하며 이 사람은 대비심을 내어 노니 먼저 지장 형상에 점례한다면 일체소원 하루빨리 성취되고 가로막는 업장은 아주 없으리. 발심한 어떤 사람 경전염하며 미한물이 전덕에 건네려고 부사의한 그 원력 비록 세워도 읽고는 금방 잊어버리는 것은 이 사람은 업장과 미혹 때문에 대승경전 능하게 기억 못하니 향과 꽃으로 의복과 음식으로 여러 완구로서 지장 공양하고 깨끗한 물 존상 앞에 올려놓고 하루가 지난 뒤에 마시려 할제 은중한 마음으로 오신채 끊고 술과 고기 사음망어 삼가하며 살생하지 않고 삼칠일 지나며 지심으로 대사명호 생각하며 꿈속에서 보살의 무변신 보고 깨고 나면 눈과 귀가 문득 밝아 이 경전 가르친 귓전에 지내도 천만생을 다시는 잊지 않으리. 부사연 지장대사 위신력이 그 사람 능히 이 지혜 얻게 하네. 어떤 중생 빈궁하며 병이 많고 지방 기울어져 권속 흩어지며 잠자는 꿈속에도 변치 못하고 구하는 것 어그러져 못 이룰 때 지심으로 지장형상 점례하면 일체 악사 모두 모두 소멸되고 꿈속까지 여지없이 변화하며 의식 넉넉하고 귀신 외호하리.
산림에 들어가고 바다 건널 때 악독한 짐승들과 악한 사람이 악한 신과 악기들과 악풍들이 여러 가지 재난으로 괴롭힐 때 안온하신 지장보살 형상 앞에 지심으로 공양하고 점례하면 이와 같은 산림이나 바닷속에 여러 가지 악한 것이 싹 가시리. 관음아, 치심으로 내 말 들으소. 지장보살 무량한 불가사의는 백천만건 말하여도 못다하니 대사의 이 위력 널리 선전하소. 지장영호, 사람들이 만약 듣고 형상을 보고 우러러 예배했거나 향꽃 의복 음식으로 공양하면 백천생의 묘한 낙을 받으리라. 만약 능히 이걸 법계에 돌리며 끝내는 부처되어 생사버스리. 이 까닭에 관음아 꼭 잘 알아서 항시 여러 국토에 두루 알리소. 원이차 공덕보급어일체 아등여중세 당생극락구 동교무량수 개공성불도.